One, two, three, come on!
이십 명인데 이십 명에서 안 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또 시켜줘야 돼요. 물어봐야 돼요.
오늘 여기 안 나온 사람들은 다 자문위원이야. 왜 안 나오는지 스스로 자문을 해보라고.
맞아요.
스스로 자문하고.
자, 그럼 우리 이제 퇴근하는 걸로 할까요?
야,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퇴근위원장은
우리 우리 저 한번 그거 했어요. 뭐, 뭐, 아니, 소감만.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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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우리
우리끼리 마무리 그냥.
우리 거 빨리 하나 먹을게요.
아, 마무리 위원장.
아니, 일단 그냥 오늘 끝내요, 빨리. 자, 마무리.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자, 이제 가겠습니다. 자.
사장이 탤런트이기도 하지만 모든 다방면에 우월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총장님을 했습니다.
사무총장님.
유엔도 아닌데 무슨 사무총장.
그 가입, 가입이야. 유엔보다 더 세.
네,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그 다음엔 남자가 쓰면 여자가 있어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사무, 잠깐만요. 사무총장님 뽑혔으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예.
이거, 이거 번개불에, 번개불에다 콩을 구워 먹네.
인사말 있겠습니다.
이게 누가 이렇게.
네, 예, 코로나가 창궐하는 이 사태에 있어서 우리가 인류 보편의 복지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이 마당에 있어서 어, 뭔가 우리의 재능을 그런 인류 보편적인 그런 가치를 위해서 예, 다 쏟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해서 이 모임을 결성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누군가가 총대를 매야 되기 때문에 예, 일단 총대를 매는 총장입니다.
네.
그래서 예, 앞으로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무, 어느 분?
우리 그 박민, 박민정 씨를 추천합니다.
우와, 박수! 자, 수강, 아, 소감을 여쭙겠습니다.
뭔지 모르.
웃지, 웃지 말고 해야죠.
이거 시트콤이다.
목, 목
아니, 지금 시트콤 찍는 거야.
아,
다음 직책이 뭡니까?
그 어디든지 가면 어쩌니 저쩌니 회장이 있어야 돼요.
네. 회장.
아마 대외적인 용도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이름 밑에서 다 하지만 회장이 있어야 됩니다.
네, 회장 추천 바랍니다.
그 모임의 회장을 뽑.
네, 회장을 뽑아주십시오.
회장이 우리 요 김경애 선배님.
회장으로 뽑히셨습니다. 소감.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연배로 보나 뭐 연륜으로 보나 여러분들보다 많이 밥을 먹었기 때문에 일단 뭐 부족하지만 우리 새로 만난 우리 여러 선후배님들 감사합니다. 제가 아직 우리 모임의 이름은 안 지었지만 최선을 다해서 보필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회장은 지명하겠습니다. 저는 에, 부회장과 회장은 이걸 좀 써야 됩니다. <laughs> 우리 홍정민 씨를 부회장으로, 네, 홍정민 씨를 부회장으로 합니다. 내가 좀
우리 그 양영호 우리 고모님이 추천하셨는데 우리 김경애 회장님을 받들어서 우리 김성일 총무님을 받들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모님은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네.
고모님 우리 양영호 선배님께서 맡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스크를 벗고 인사하십시오.
이게 고문이라는 게 정말 말 그대로 고문관 노릇을 하면 안 됩니다. 고문이라는 거는 뒤에 앉아서 묵묵하게 후원도 하고 잘못하면은 후배들을 잘 타일러서 이끌어갈 수 있는 게 고문의 역할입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주셔서 아주 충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획실장, 기획실장, 기획실장.
기획실장.
우리 뭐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작품을 하나 한다, 우리가. 그러면 기획실장, 기획실장.
기획실장.
네, 기획실장입니다.
제일 높은 사람이 기획실장.
그래, 기획실장이.
자, 기획실장님으로 추천됐습니다. 박수 주시고요. 소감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야, 예.
와야예?
예, 큰 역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홍보 부장으로 정은수 님이 뽑혔습니다. 소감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추진위원장으로 누구를 선출할까요?
배우를 추천합니다.
누구요?
이지형 배우.
아, 그래요? 박수 드립니다.
네. 원자력 발전소로 추진을 잘 해보겠습니다.
아니, 원자력을 지금 폐기하고 있잖아.
아, 그 원자력 아니구나.
우리 조력 책임지는 거를 무슨 위원장?
네, 한번 화성까지 가는 추진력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위원장으로요, 윤동아님을 추천합니다.
우와! 위원장으로 뽑히셨어요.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발전위원장.
부총무로요, 미남가이 민상호 후배를.
오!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제가 이렇게 추천받을 줄 몰랐습니다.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부총무의 임무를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막중한 책임감에 또 부담감도 생기네요.
와.
갑자기. 이건 네, 아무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행사 진행위원장이 우리 김정자님.
어머, 아, 기뻐. 행사 진행 위원장으로 뽑혔습니다. 감사합니다.